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예요. 지금부터 몇 주 동안은 어, 산만한 우리 아이들하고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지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자면 저에 대해서 조금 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해서요. 어, 저는 진단은 받지 않았지만 에이디에이치디는 확진법이 없고요. 어, 아마 확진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에이디에이치디를 가지고 있는 곽은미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도 있었고요. 어렸을 때는 어, 엄마를 못 살게 굴었죠. 저희 어머니가 한약도 먹였고 기도도 받아봤고, 예, 할 수, 옛날에 할 수 있는 건 다 했죠. 지금 같았으면 약 먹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시점에는 어, 약이 아직 없을 때니까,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거 자체가 알려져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머님이 모르셨지요. 어, 그래서 그냥 <laughs> 굉장히 힘들게 저를 키우셨죠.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저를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곽은미는 그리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지금 객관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곽은미, 현재의 곽은미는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고, 어, 어머니한테도 한번 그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 우리 클 때 커서 사람 될 것 같지 않았지. 그랬더니 그럼 니네가 무슨 사람이 될 것 같았어. 그러셨거든요. 어, 뭐 대학교 때, 뭐 중고등학교 때 다 그랬겠지만 사람, 사람이 될 것 같지 않았던 곽은미였지만 지금은 어쨌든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대학교 교수도 했었고, 어, 센터도 가지고 있고 공작소도 하고 있고 뭐, 음, 나쁘지 않아요. 박사도 있고 굉장히 좋지만 아직도 엄마 앞에서 너무나 작아지는 곽은미이고요. 예, 아직도 엄마 앞에서는 하잘것없는 어, 어, 박사 라부랭이를 갖고 있는 딸일 뿐이지요. 그리고 내 마음속에도 아직 그 어린 곽은미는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엄마랑은 아직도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을 했었고요. 대학을 수학과로 졸업을 했고 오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근데 그 직장이 이제 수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컴퓨터 관련 일을 했었는데 그 관련 일이라는 게 저랑은 좀 되게 안 맞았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스물아홉에 유학을 나가게 됐었어요. 스물아홉에 유학을 나가게 됐는데, 사실은 며칠 전에도 인터뷰가 하나 있었었는데 유학의 성공 비결 뭐 이렇게 얘기하길래 엄마였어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면 스물여덟에 유학을 가겠다고 얘기를 했더니 한 번도 공부도 제대로 안 해보던 사람이 무슨 유학을 가느냐부터 시작을 해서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그리고 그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가 연식이 좀 있으니까 어, 서른이 다 된 사람이 결혼을 안 하고 유학을 간다. 사실은 굉장히 황당한 얘기셨고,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가 그렇게 반대했던 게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유학을 갔는데, 그때까지 한국에서의 살면서는 계속 어떤 생각이 들었었냐면요. 한국에서 살면서는 음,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별나다, 유별나다, 머리는 좋은데 공부 안 한다. 어. 그리고 나의 느낌은 계속 좀 겉도는 느낌? 이건 아닌데, 아, 이건 아닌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시점에 스무 살 됐을 때부터 어, 유학 나가기 전까지 정말 여러 가지를 했었어요. 그 도자기도 배웠었고요. 어, 그림도 배웠었고, 뭐 인문학 강좌 뭐 이런 것도 들었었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를 했는데 나를 만족시키는 게 없었어요. 이게 뭔가 이렇게 딱 이거다라는 느낌은 없이 계속 내가 뭔가 좀 다르다 라는 생각은 들지만 그게 뭔지는 정확하게 pinpoint는 못 하겠는 거. 근데 지금은 저에 대해서 좀 마-, 많이 알고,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쩌라고 약간 <laughs> 그런 분위기의 attitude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심심한 건 못 참아요. 에이디에이치디 특징입니다. 심심한 건 못 참습니다. 저는 취미로 얘기하자면 진짜 수만 수만 가지가 있어요. 보셨죠? 뭐 카림바도 하고 드럼도 치고 피아노도 치고 아코디언도 하고 기타도 치고 색소폰도 하고 뭐죠? 어, 또 어, 수도쿠도 하죠. 큐브도 하죠. 지금은 뭐 이상한 게임에 빠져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고 있죠. 하여튼 하나도 한 번도 뭐 없이 뭐 이렇게 그러니까 테레비만 보고 있으면 심심한 사람이에요. 제가 정말 재밌는 테레비 아니면 절대 못 봐요. 예, 슬기로운 의사생활 정도나 돼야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볼까? 나머지는 다 뭔가 딴짓을 하면서 봐요. 그래서 한동안은 수세미도 참 수십, 수백, 수백 개 떴고요. 그 다음에 조용한 거 진짜 싫어해요. 조용한 거 정말 싫어요. 너무 심심해요. 어, 공부는 도서관 거보다는 카페가 좋아요. 그래서 어, 제 책도 어쩌면 그래서 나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북카페에 지금 다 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아주 넓은 전체 조명보다는 부분 조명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센터 저 연구실은 저만 혼자 쓰는 건 아니고요. 지금 선생님들이랑 같이 쓰는데 선생님들이 들어오시면 첫 번째 하는 일이 전체 불을 다 켜시는 건데 <laughs> 저, 저 혼자 있을 때 항상 다 끄고 제 앞에 것만 켜요. 저는 그렇게 안 되고 이렇게 이게 불이 다 켜져 있으면 너무 산만해져요. 그런데 어, 옛날 기준으로는 밝은 게 좋은 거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런 사람인데 미국 가서 생활을 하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바뀌었었는데 일단 얼마 전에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음, 그 인터뷰에서 미국에서의 유학의 성공은 무엇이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냐고 생각을 해서 엄마요 그랬는데요. 어, 이 제가 유학을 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스물여덟 살 때 엄마랑 일 년을 싸운 거예요. 정말 일 년을 싸웠는데 유학을, 엄마는 공부를 한 번도 안 해보던 사람이 무슨 유학을 가냐. 나는 어, 공부를 하러 가겠다. 근데 그 시점에 사실은 저는 공부라고 표현을 했지만 아마, 아마도 이건 아닌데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뭔가 나를 찾는 과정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음악 치료가 아니었어도 아마 상관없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를 찾는 게 너무 중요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마침 너무나도 다행히 제가 음악 치료를 찾아서 음악 치료를 공부하게 됐던 게 너무 감사한 요인이고요. 예. 그래서 미국에 가서부터는 엄마가 너무 반대한 유학을 나가다 보니까 어, 나를 증명을 해야 된다는 게 되게 마음이 컸어요. 그때부터는 뭔가 내가 한 결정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결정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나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았어요. 그래서 뭐 불도 껐다가 켜보기도 하고 어두운 데 가서 공부해보기도 하고 밝은 데 가서 공부해보기도 하고 카페에서도 해보고 도서관에서도 해보고 집에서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니까 어딘가 카페 구석탱이 가서 하는 게 제일 낫더라. 그리고 음악 소리도 있는 게 낫더라 없는 게 낫더라 이런 것들이 다 나에게 맞는 환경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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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기 시작했고 이거를 학계에서는 보호 요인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스스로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 그리고 그것들을 해가는 과정을 보호 요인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 책은 옛날에도 한번 이 은지의 마중물 붙는 마음에서 설명드린 책인데요. 리틀 몬스터, 대학 교수가 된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책인데 이분도 본인이 특수교육을 공부하면서 본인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special education을 배우고 공부를 하면서 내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다양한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사실은 에이디에이치디를 공부를 했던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스스로를 어, 조금 더 안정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책은 제가 나중에 읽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 나름대로의 방법을 다 찾고 나서 어, 음, 이 책을 보게 됐지만 이 리틀 몬스터라는 책의 맨 뒤로 가시면 이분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팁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이 책을 보시면 아마 그 팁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하고 한번 이런 거를 시도해 볼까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이들이 충분히 컸잖아요.
음, 물론 아이들이 아주 어려서 어머님 입장에서 모두 다 해줘야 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했다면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하고 에피소드 중에 하나는 어 제가 그게 이제 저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 좀 했어요. 음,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열심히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는 제 머리로만 어느 정도 <laughs> 커버업이 되는 상태라서. 그런데 엄마가 제가 맏이거든요. 그러니까 큰딸이니까 집에서 제일 좋은 방을 줬고 굉장히 넓은 방이었고 큰 창이 있는 방이었는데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내가 방이 이러면 공부가 안 된다. 그래서 그 창을 다 옷장으로 막고 어 이게 책상을 한 곳으로 몰아서 되게 구석진 곳에 나의 아지트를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클 때는 음악 들으면서 공부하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잔잔한 음악을 깔았었어요. 사실은 지금 그게 제가 이 방에서 하고 있는 시스템이에요. 지금은 조명 때문에 굉장히 바-, 불을 밝게 킨 상황이지만 거의 여기만 요렇게 켜놓고 어, 요 옆에 내가 필요한 것들 음악이랑 뭐, 음, 그 커피 마시는 것들이랑 먹을 거랑 뭐 이런 게 다 있는 상황에서 하고 있는데 제가 그 환경을 만들었을 때 엄마의 반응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상상하실 수 있는 반응이에요. 어, 어, 뭐, 너 미쳤니 소리를 들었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저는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내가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떤 환경이 되는 게 나한테 적절한지를 내가 알아서 그런 환경을 만들었는데 어머님 입장에서는 그게 전혀 억셉트가 안 되는, 방은 밝아야 되고 공부는 조용한 데서 해야 된다는 선입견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 선입견에서 벗어나실 수 없었던 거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아이가 좀 성장을 하고 어머니와 충분히 대화가 할 수 있다면 네가 어떤 환경이면 가장 공부가 잘 되겠니? 라고 물어봐 보셔서, 그런데 이것도 사실 아이들과 그동안 충분히 얘기를 안 하셨다면 어, 아이들이 또 뭐래 이럴 수도 있어요. 자, 그 뭐래 라고 나왔을 때의 방법도 이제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과 어떻게 더 커뮤니케이션 하시고 어떻게 더 도와주실 수 있는지 겪었던 사람으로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뵐게요.